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세영 목사님입니다. 목사님이 오랜만에 옥상에 올라온 거죠. 지금 하늘 보니까 날씨도 너무 좋고 하늘을 많이 보여주고 싶은데 목사님 밑에서 보면 턱이 궁금한 걸 답변해 주는 시간, 답변해 보는 시간. 오늘은 하나님을 왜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하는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잖아요. 이번 예수님이 좋아요 9월 10월호 앞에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설명이 너무 괜찮아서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정리해서 말하면 좋겠다. 우리가 기도할 때 어른들도 그렇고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해요. 하나님 어머니라고 기도하진 않나요? 하나님 할아버지라고 기도해. 아빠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니까 나는 하나님을 할아버지라고 부르는 이름 족보가 대체 어떻게 되는 거고. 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냐 어머니라고 부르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모님과 같은 분이다. 그렇게 가까운 분이다. 하나님 선생님, <laughs> 하나님 목사님이라고 하는 것보다 더 가까운, 아이가 처음 태어나서 도움을 받고 사랑을 받고 또 힘을 얻는, 생명을 공급받는 게 바로 엄마 아빠를 통해서잖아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어머니라고 부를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라고도 부를 수 있고, 다만 하나님이 아버지가 있고 또 하나님 어머니도 따로 있다라고 가르치는 이상한 데가 있는데 그렇지는 않아요. 하나님을 누구로 부르느냐, 그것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느끼냐, 우리에게 최고 도움이 되시는 분, 우리를 너무나 잘 채워주시고 이끌어주시는 분, 생명을 주시는 분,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또 하나님은 때로는 엄마 같은 하나님이 되신다고 우리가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이 진짜로 아빠, 진짜로 엄마, 어떤 고정된 틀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마치 우리 아빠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 엄마 같아요 라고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예수님이 좋아요 9월 10월호 맨 앞을 보면 이에 대해서 설명이 잘 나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해서, 아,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건 하나님이 우리의 엄마 아빠가 되신다는 뜻이구나. 우리에게 좋은 걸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는 분으로 하나님을 고백하고 부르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왜 성경, 근데 하나님 어머니라고 교회에서 안 그러고 꼭 아버지라고만 부르나요? 왜 남자로 많이 부르나요? 이에 대해서는 나중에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좋은 하루 보내고 이 멋진 하늘 보면서 안녕.